책상이 너무 더럽긴 한데 채점 먼저 해보자면 이미 깠긴 한데 한진이랑 도훈이가 이런 것도 주던데 이거 진짜 잘못하면 하자 겁나 나겠다. 귀여운데? 여기에는 한진, 어머! 오질나게 안 들어가요. 오, 이쁜데? 아, 이쁘다. 그리고 이게 뭐지? 오, 진짜 좋은 느낌? 일단 try 버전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놔야 되는구나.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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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의도치 않게 내용물이 공개됨. 이 끝이지? 밑에도 빼봐. <laughs> 빼지 말자. 아니, 실이 너무 귀여운데? 빼봐. 살짝 휘어져서 왔어. 한진이, 신유, 영재, 지훈이. 이건 뭐지? 어, 이거 너무 예쁜데? 이 영민? 옆에? 이거 너무 예쁜데? 본 거는 좀 어머, 어머, 내가 모르고 포카를 봐버렸네. 와, 나 진짜 좋은 잡인데, 완전? 지훈이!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아, 이거 뭐 조립하는 건가 보네. 오! 아, 이렇게 등신대처럼. 오, 영재. 오, 이거 미친. 지훈. 도훈. 경민이. 뭐 잘생겼는데? 왜 자로 쓰라고 만들어놓은 건가? 다 와. 오! 와, 아니 뭐야? 뭐야? 너무 늦으신데? 아니, 최악이 열박스 왜 이렇게 많아? 귀여워. 이거 뭐야? 헐! 헐! 이렇게 가사가 여기 나와있고. 신유. 저희 투어스가 미니 3집으로 사이즈를 찾아뵙게 쓰는 것도 세 번째가 되었네요. 처음 썼을 땐 긴장과 <laughs> 뭐야, 왜 또 뭐랄까 굉장히 눈부셨다. 애들 편지가 있고 우리 애들 손글씨 예쁜데. 이거는 뭐야? 뭐 글글한 거야? 요거는 포토북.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제 보이 버전을 봐야 하는데. 뭐야? 아니 이걸 나중에 보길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아, 플레이리스트 뭐야? 내가 이렇게 원하는 걸 잘 알고 있었어? 성수, 아! 성수! 와, 이거 너무 잘생겼는데? 뭐야? 뭐야? 뭐야, 너무 귀여워. 똑같나? 아닌데, 다르네. 신유, 한진, 지윤, 아, 지윤! 헷갈렸어. 경민, 도훈, 지윤. 뭐야, 영재 완전 겁나 큰 느조. 요거는 포토북. 뭐야? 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너무 잘생겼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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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날라갔어. 한진이 나왔습니다. 요거는 똑같이 그 번개 모양. 지훈이, 경민이, 영재, 영재, 도훈이, 한진이, 포카. 아, 이거 아니네. 사실 나는 신유가 나오길 바라긴 했어. 솔직하게 까놓고 말할게. 근데 뭐 신유가 안 나온 거 어떡해. 아, 너무 안 빠진데. 어머!
모르고 찢어버렸다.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이렇게 찢어도 되나? 오, 찢을 수 있구나. 우와. 오. 오. 찢으면 안 될 걸 찢은 것 같은데? 아닌가? 찢으면 안 되나? 아, 찍어. 선물로 받을게.
너가 식스가 주인공.
경찰이야. 네, 경찰 될 거야.
앞서에는 갖다 걸어.
이거 어떻게 하지? 그것도 달고 다녀. 좋은데? 좋은데? 좋네!
야, 제
이거는 이게 뭐야?
내가 박수 먹을 깜짝. 어, 뭐야?
키링, 키링. 이게 뭐야? 키링이야. 이게 뭔데? 키링이야. 열쇠. 내 집 문 따는 열쇠. 빨리 옷에 걸어. 옷에 걸라고? 여기다 걸어.
다 옷에 걸어.
서랍, 서랍. 아이, 지퍼가 뭐가 이렇게 많아. 마음의 열쇠. 열어, 빨리 마음의 열어.
이거 찍으라고 이거.
Oh my god. 존나 잘.
아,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미쳤는데?
레전드 용환이긴 해.
얘 다 제복이야?
응. 오. 하나 더 있어.
레전드 레전드.
개잘생겼는데?
뭐야?
이거 국대야?
더 좋아.
개잘생겼는데? 국대야? 아니야.
FBI?
무슨 소리야? 경찰이야!
쟤 뭐 물고 있어? 총 물고 있어?
물어네. 옷 아니야?
아니, 그럼 뭐 옷을 이렇게 물고 있겠냐?
일로 와봐. 야, 이거 뭐야? 봐봐! 봐봐!
살짝 겨울 말았다고 생각해.
귀여워! 귀여워! 데뷔하고 지금까지 가장 행복했던 순간? 첫 팬미팅 귀여워! 귀여워! 아, 야, 아이고, 선생님이.
뭐야? 아이고, 이거 뭐니? 그니까. 귀여워. 이것만 뜯어가면 안 돼? 어, 나 칼
어, 쉣. 아, 쉣! 공장인데? 뭐야, 이거? 지금 이걸로 내, 어, 쉣! 개잘생겼는데?
어, 야, 이거
뭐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미! 이미 먹음이.
귀여워.
뭘 먹을까 고민하기.
누군데? 얘가 우납이야? 얘가 우납이냐고.
옷에 걸을까 말이야. 어.
뭐야?
날려고 하는 중 아니야?
아니,
또 뭐 먹어? 먹으라고? 아니, 세상에 더 있어.
아, 뭐야?
이것도 먹어.
아니, 개잘 나왔는데?
해수인 TV가 뭐야?
지금 귀여워.
순간. 해수인 TV가 뭐야? 이게 아.
이게 물고기 유튜버인데 이현이 물고기를 좋아해가지고.
어머, 쉣! 얘도 먹는다. 많이 먹어.
아, 물어봐야 돼.
아니, 얘네 벌써 뭐 계속 뭘 좋아하긴 해. 귀여워. 자, 자.
야, 왜 때려? 아프잖아.
레전드 잘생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귀여워. 이게 뭐야? 오늘 세레나데 없어? 없잖아. 어디 갔어?
아, 지.
아, 자존감 충전이 필요한 원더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노래는?
아.
나이스 가이는 왜 읽으라고!
나이스 읽어! 나이스 들라고.
그만해.
그만큼 노래가
세레나데 있다! 이거 누구야? 누구야?
이거 와야 돼, 이거 와야 돼.
이거 와야 될 것 같긴 해. 이거 FBI.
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뭐야? 뭐야? 야, 문학이지, 문학이지.
리우라고.
문학이. 오, 미친.
Oh my god, 이거 왜 철성공 아니야?
이거 뭐야? 와! 야, 누군데?
아, 얘가 태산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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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Nice guy.
이한이!
왜 또 먹어? 또 먹어. 많이 먹는데? 운학 아니야?
어?
운학이야.
문학이야, 문학이야.
아, 진짜.
이번에.
Oh my, 없어, 이제 끝났어.
야, 명재현이잖아. 명재현.
아니, 성은 아, 너무 귀여워.
야, 박성호고. 얘는 이분이 명재현 씨고, 얘가 태산?
응, 아니야.
아니, 이한, 이한, 이한.
응, 오, 오.
얘 약간 고추장 머리인데?
뭐라는 거야?
난 껍질.
얼굴에 발라버린다.
리우, 리우.
응, 아니야. 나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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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nice guy.
아니, 맞잖아.
응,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왜 얘 머리, 얘만 빨간색이야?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이겠지.
주인공이야, 주인공.
아, 너무 귀여워, 미친.
아니, 구멍.
네.
야, 박성호잖아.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박성호잖아. 야, 박성호 알지?
고양이야. 넌 내 불꽃이자 별. 깊은 호흡이 차오르네. You are my fire. You are my fire.
You are my fire! You are my fire!
와, 정말 무한도전 출연은 거네. 끄면 되나요? 네. 어? 성우인데? 아니, 내가 흑발 성우를 참 좋아하는데 이거 스티커. 어? 성우다! 이야기다! 재현이. 안녕하세요. 보넥도 앨범깡. 투어스 앨범을 왜 안 사냐면 거의 다 있기 때문에 안 사. 제가 보넥도는 좀 늦덕이라서 귀여운데? 아, 이거 그거구나. 성우 가만히 앉아있는데 태산이가 날아가는 거 그거 찍은 거구나. 뭐야, 재밌게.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잘생겼지. 아! 여러분, 광각이라서 이렇게 비율이 좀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운학이랑 너 태산이. 포카는 제가 그 지금 보여 리우가 나왔어요. <laughs> 뭐야? 이거 테무에서 쇼핑하다가 너무 우리 넥자님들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책상이 깨끗해졌죠? 제가 지금 책상 좀 치웠어요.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자면 오늘은 보넥도 앨범깡이고요. 노젠더가 좀 늦게 와가지고 제가 좀 늦게 시켰거든요. 4월 23일에 시켜가지고 이거 특전 이거 자석이더라고요. 이건 제가 먼저 까봤는데 태산, 이한, 운학 나왔어요. 그리고 이것도 특전이에요. 제가 구성품을 좀 안 보고 사서 이게 지금 뭔지는 모르겠거든요. 오! 홀로그램. 귀여운데? 그리고 이건 특전 포카. 오늘 좀 많이 차분해 보이는 게 그게 롯데월드 다녀와서. 이게 뭔 버전이지? 일단 요거부터 해볼게요. 까볼게요.
너무 잘생겼는데? 와! 아니 너무 예쁜데? 광각으로 찍고 있어서 좀 이게 얼굴 비율이 이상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보도록 하고. 와! 아니 너무 잘생겼는데? 아니 기분. 와! CD는 이렇게 생겼어요. 엽서. 아, 이게 엽서 맞나? 이나 사진? 어쨌든 성우 나왔어요. 아, 스티커는 이한이가 나왔어요. 유닛 포토카드는 어머! 산리오즈가 나왔네. 이거 일단 봐봐. 이거 포토카드인지 몰랐는데. 요거 스티커가 있고요. 아, 포스터. 오, 포토카드. 다음은 이게 무슨 버전인지 모르겠네. 이게 No Limit인가? 뭐야? 아니 너무 광각이라서 이상하게 보이잖아. 아니 너무 잘생겼. 어? 어? 나 진짜 어떡하지? 뭐야? 이한이가 또 나왔어요. 스티커는 요거는 이런 유닛 포토카드부터. 야, 마지막 것까지 봐. 아니 너무 와, 아니 뭐지? 아, 오. 자, 운학이! 이 유닛은 다행히도 중복이 1나도 없네요. 이거 성우라고 써있는데? 나 이거 진짜 뽑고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키즈 똥개 그 1+1이라 가지고 성우가 좋아한다는 거 두 개 샀고요. 종이컵! 종이컵이었다! 핸드폰을! 한번 키즈 똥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먼저. 이게 아, 태산이가 좋다고 한 건가? 따라서 먹어볼게요. 그냥 자몽 맛인데? 되게 생소한 맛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씩 까는 거 너무 비효율적인 행동이긴 하다. 아, 제가 먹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종이컵에다 따라 먹으니까. 진짜 내 이빨이 먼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지? 복숭아 냄새 나요. 그냥 복숭아 맛. 그리고 성우씨가 좋다고 했었던 이 자몽 블랙. 아, 왜 이렇게 다 안 떠지냐? 그냥 자몽인데 좀 밍밍한 자몽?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아니요, 맛있어요. 이 레몬맛 난다. 끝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 태국깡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귀여운 토마토 키링을 샀어요. 두 번째는 이런 배지를 샀어요. 이거 완전 이한이 거지 않아요? 폰 케이스를 하나 샀거든요. 이거 되게 왜 이렇게 말캉말캉. 이런 느낌입니다. 귀여운데? 캐피! 바인더를 샀고요. 여기다 넣고 다니게. 재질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좀 너무 얄쌍한 면이 없지 않아 있고. 다음으로는 좀 양말을 좀 샀어요. 첫 번째로는 붙는데? 아, 자석 있다. 양말 하나 더 샀거든요. 충격 먹지 마세요. 보넥도 양말을 샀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길어?
보넥도 양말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우 씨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뒤도 돌아드릴게요. 어, 뭐야? 박성우 얼굴 뭐? 어!